오늘 제15회 서산시민체육대회를 열어서 우리 시민 모두가 함께하는 이러한 뜻깊은 자리를 마련하게 되어서 서산시장으로서도 무한한 기쁨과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각 15개 읍면동 선수단 여러분들 그동안 많은 땀을 흘리셨으리라 믿습니다. 자웅을 겨루는 하루가 되겠습니다마는 승패에 연연하지 마시고 화합과 서로의 우정을 나누는 말 그대로 화합의 한마당 잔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흘린 땀은 정직하게 여러분들의 결과로 귀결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땀을 믿으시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뛰어온 그날 그날 순간을 믿으시고 오늘 최선을 다해 주신다면 최선의 결과가 여러분 앞에 도착해 있으리라 믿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한마당 꼭 즐겨주시기 바라고, 지난 7월 1일 민선 8기가 새롭게 돛을 열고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항해의 목적지는 살맛 나는 서산입니다. 풍요로운 경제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우량 기업을 유치해서 일자리를 만들고 도시재생사업을 통해서 도시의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장애인 체육관을 설립하고 국민체육센터를 건립하는 등 우리 체육인들 모든 분들이 건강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예술이 살아 숨쉬는 그러한 품격 있는 문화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서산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관광자원을 꿰고 갈고 묶어서 보석 같은 오감만족 관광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산시가 꿈과 희망이 넘치는 비전 있는 그러한 희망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서산공항이 건설되고 국제 크루즈를 유치하고 그리고 서산대산 고속도로가 완공이 되고 철도 시대를 여는 그러한 비전 있는 서산시를 만들어서 사통팔달 대한민국 서산으로 모든 물류와 관광과 문화와 예술이 집적되는 그러한 도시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18만 서산시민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